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며 디자인이 깔끔하고 다양한 색상 중에서 화이트가 매력적입니다. 전력 소비가 부담스럽지 않고 칫솔 살균기로서의 성능도 우수합니다. 칫솔 거치대는 칫솔뿐만 아니라 면도기와 치약도 걸 수 있어 편리하며 살균 효과도 좋습니다. 또한 제품은 사용 중에 잘 떨어지지 않고 칫솔이 잘 건조되어 있어 사용자에게 편의를 제공합니다. 콘센트 길이와 플러그 형태를 고려해야 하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가성비와 디자인 면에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으며 위생적인 면도 고려된 제품이라는 점도 장점으로 꼽힙니다. 따라서 이 제품은 칫솔 살균기를 구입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에 충분한 크기로 깔끔한 디자인과 화이트 바디로 욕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원선 연결 시 블루 라이트로 작동 확인이 용이하며 세라믹 히터를 이용하여 칫솔과 면도기를 살균하고 건조해주어 위생적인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살균기의 안전성을 고려한 과열 방지 장치와 케이씨 인증을 획득하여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은 칫솔, 면도기, 컵 등을 살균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일상적인 위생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디자인은 깔끔하고 사용이 편리하며 칫솔과 면도기를 함께 수납할 수 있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기능을 갖춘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 제품의 좋은 점은 다양한 기능과 구성물로 구성되어 있어서 사용자들에게 많은 편의를 제공합니다. 왕타 바이올렛 칫솔 살균 건조기는 면도기, 치실, 전동 칫솔 등 다양한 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여 화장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칫솔을 걸어놓으면 자동으로 말려주고 살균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 칫솔을 항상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디자인도 심플하면서도 세련되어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유브이씨 기술을 사용하여 살균 효과를 높였고 히팅 건조 기능을 통해 빠르게 건조시켜줍니다. 사용자가 선의 방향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갖추고 있어 편리합니다. 가격도 적당하고 전기세 부담도 적어서 많은 분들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왕타 바이올렛 칫솔 살균 건조기는 기능적으로도 디자인적으로도 우수한 제품이니 꾸준한 사용으로 만족도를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제품의 좋은 점은 먼저 전면부 액정을 통해 현재 시간과 양치 타임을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하고 세련된 느낌을 준다는 점입니다. 또한 자동으로 살균 기능이 작동하여 칫솔을 세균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뚜껑을 올리고 닫으면 한 번 더 소독되어 언제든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치 타이머가 있어 양치 시간을 체크할 수 있고 설치가 간편하며 세척이 용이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살균 기능이 효과적이고 가격도 저렴하여 화장실에 걸어두기에 적합하며 시계와 양치 타이머까지 포함되어 편리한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